신규 사전 예약이 나왔고 신규 패치가 돼서 한번 뽑기나 가볍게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마 오늘 많이들 뽑으셨을 거고, 많이들 즐기고 계실 텐데 저 또한 어디 구석진 곳을 가서 가볍게 있는 거 다 한번 털어봐요. 구석진 곳에 가서 털어보죠. 뭐가 있을까? 요런 곳들은 귀찮은 작업이니까 천천히 하고, 야루의 선물 뭐죠? 영웅소울 소환서, 빛나는 소울 소환서, 수호령 소환서, 희귀 의상 주머니 5개 열기, 찬란한 야루의 소울 소환서 열기, 찬란한 야루의 수호령 소환서 열기, 빛나는 장비함 이벤트, 희귀 영웅 장비 또는 용해제를 획득할 수 있는 상자입니다. 당연히 희귀 장비만 나오겠지만 열기. 희귀 장비 4개에 이상한 거 하나 나왔네요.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야루의 선물 도약, 비시전, 기타 등등 열기. 그래서 다 열었고, 야루의 희귀 의상 주머니 그냥 열면 되겠는데? 별거 없을 것 같은데. 북극의 사냥꾼 하나 나왔다. 역천회귀 있고 북극의 회귀 하나 얻었네. 그리고 희귀, 금경장화, 진홍의 도끼, 다 평범한 희귀템만 나왔네요. 그리고 다 고급 용해제, 놀이개 선택 상자. 오, 이건 좋은 것 같은데요. 나중에 필요한 놀이개를 얻고, 정복석도 필요한 정복석. 이거 지금 새로운 산맥, 그 해경산맥인가 해룡산맥인가 거기 속성 저항이 필요하니까 막 뿌리나봐요. 이런 것들. 좋아요. 오늘 가볍게 뽑기를 한번 해보죠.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야루의 빛나는 수호령 소환서는 뭐야? 그냥 똑같은 소환서네. 영웅.
찬란한 야루에서 희귀 영웅, 희귀 나오겠네. 네, 희귀 영웅. 다 뽑아보죠. 일반 무기 방어구는 도감에 넣고 나머지는 그냥 파괴하면 되나요? 네. 다 도감에 넣고 도감작 다 끝내면은 그냥 다 이렇게 해서 파괴하면 돼요. 네. 영웅 수호령 나왔으면 좋겠다. 소울도 좋은데 수호령. 오! 영웅 하나 나와라. 둘 중 하나만 나와라. 제발. 어? 하나 나와라. 아이씨. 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갑자기? 아이, 하나 나와야지. 수호령 소환서. 에이씨. 수호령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수호령 소환서. 하나만 보자. 영웅 하나만 나와라. 제발. 많은 거 안 바란다. 영웅 하나만 나와라. 아이씨. 정화도. 어? 하나만 부활한. 외신. 역시나 수호령은 잘 안 나오죠. 영웅 소월 소환서는 확정이니까 이따 뽑아보고, 소월 소환서 또 11개. 많이 주긴 많이 줬네요. 이번에 대규모 패치 및 사전 예약으로 진짜 많이 주긴 많이 줬네. NC가 웬일이지? 많이 줬으나 영웅은 하나도 안 나오죠. 언제나처럼. 파괴하지 마시고 경매장에 파세요. 경매장에 파는 것도 좋죠. 어? 잠깐만, 왠지 느낌이 좋아. 영웅 하나만 나와라. 아이씨. 하나쯤 나올 때도 됐는데, 수호령. 설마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나 많이 뽑았는데?
진짜 하나도 안 나오네. 찬란한 야루. 희귀에서 영웅. 영웅 나와라 여기서. 찬란하니까. 에이씨. 홍돈 보초병. 소령. 여기서 다 봐준다. 나오면은. 아이, 정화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오늘? 아니 원래 안 나왔지? 마지막 아무 일도 없었네요. 에이, 결국에는 영웅 소울 확정권밖에 없네요. 에이, 다 꽝이었고 확정이나 뽑죠. 에이, 다 그렇죠 뭐. 인생이. 필요한 거나 나와라.
<laughs> 더 이상 두려워 말게나. 영적인 힘이 자네를 지켜줄 테니.
퍼렁퍼렁이네. 필요한 애가 나오긴 나왔네요. <laughs> 필요한 애가 나오긴 나왔어요. 에이, 좋아요. 퍼렁퍼렁 필요한 애 잘 쓰는 애가 나오긴 나왔으니까. 이렇게나 많이 뽑았는데 퍼렁퍼렁 하나 구했네. 에이, 일단은 뽑기는 요렇게 허무하게 끝났네요. 특별히 얻은 것도 없고. 수호령 합성이나 하고 갑시다. 예, 수호령이나 합성합시다. 두 번 도전할 수 있겠네요. 두 번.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웅 합성. 확률은 10%예요. 네, 희귀 합성. 요 친구들이 나올 확률이 10%인데 한번 가자. 예, 한번 가자. 5번 안 나왔다. <laughs> 마지막 하이라이트 하나만 나와라 진짜. 영웅 수호령.
자, 하나만 나와라. 제발. 하나만. 아이씨. 대신 부활한. 아이씨. <laughs> 아, 언제나처럼 안 나오네요. 언제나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예, 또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에헤이, 오늘 얻은 거는 퍼렁퍼렁밖에 없네. 진짜 퍼렁퍼렁 잘 쓰고 있으니까.